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길동아,
어이, 어이,
예, 할아버지.
나랑 연락처 교환하자. 아, 연락처 가자.
혹시 돈 걸고 맞짱 한번 뜨실랍니까?
또 뭐라고? <laughs>
돈 걸고 맞짱 한번 떠보실랍니까?
얼마 정도?
이기면은 이제 백만 원 걸어서 이기면 백만 원이요.
이기면 백만 원.
예, 예. 아, 그럼 병원으로 갈게요, 저희도.
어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어이, 그리.
네, 택시입니다.
여보세요.
씨발, 장난 전화 걸지 마라.
아니, 저, 혹시, 미친놈, 이거.
여보세요. 신속 정확 렌탈 택, 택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여보세요. 그, 북쪽에 있는, 저, 여가 미리국 장사하는겨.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영감님. 금방 갈게요.
아이, 알았어요.
예. 할아버지 죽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죽을 것 같아.
다 듣고 있어.
아이고, 아, 죄송해요.
<laughs> 아이, 아이고, 끊을게요.
안 끊어졌네요. 그, 뭐.
여보세요.
할아버지 택시 손녀예요.
어이,
어, 어디 계세요? 다리, 아니, 그, 저 일단 여기 왔거든요?
이거 철창 있는 대로,
브랜드 세니어라 사모님? 철창 있는, 아, 아, 철창 있는 쪽.
어이, 야야, 영상통화 받아봐라.
응.
여, 연대.
어디지? 여기, 아, 저거 너무, 여기, <laughs> 거기 너무 풀숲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여, 여.
어, 어, 잠깐만.
여다.
어, 일단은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제가 아까 있던 거기 있어요?
여, 아이, 이리, 이리 보면 안 되는데. 여, 여, 여. 여, 이거 뒤에 간판 안 보이나, 이거?
어? 나 저 간판 봤는데?
그래.
어디지? 저 간판 있는 쪽.
아이, 반대인데, 이거, 씨. 아이, 와 이리 힘드나, 이 좌정이, 이게.
<laughs>
그래, 그래.
가스 스테이션이 있고, 할아버지 찾아가지고 쭉 돌아.
어이, 저 있다.
어, 어디, 아!
방금 봤는데,
<laughs> 봤어요? 아, 봤어요?
어디 있나?
여기, 여기. 어, 여기 철장 끼고 쭉.
어디고? 어이, 저 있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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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철장 끼고 쭉. 아! 여기요!
어이, 김, 어이, 김치.
여기 있네, 할아버지. 저 뒤에 있어요.
<laughs>
<laughs>
그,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었네, 나.
음. 네, 이렇게 나, 나이도 어리고 얼굴도 귀엽게 생겨서 그런 흉악한 범죄랑은 관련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얼굴 귀엽게 생겼다고?
네, 할아버지.
어이, 됐다, 귀엽네.
음. <laughs>
<laughs>
할아버지 보여드릴까요?
아니, 안 보여줘. 안 돼.
<laughs> 할아버지, 어떤데요? 이런 손녀 어떤데?
<laughs> 야, 이거.
입양하고 싶지 않나요?
아, 아, 안 와요.
<laughs>
드디어 가네.
어, 맞짱. 맞짱 갈게 이따 올게, 얘들아.
야, 할배, 씨발 할매한테 미리 인사하소.
니 잘 걸렸다 니.
아, 소문 내라고.
아까 내 저 뭐였노? 시 택시 전화하니까 장난 전화하지 말라고 하면서 끊었지 니.
네, 택시입니다.
여보세요.
씨발 장난 전화 걸지 마라.
아니, 어이, 준비됐지.
할아버지, 맞짱 준비됐습니까? 야, 준비됐냐?
음, 할배. 하늘에 있는 할매한테 미리 안부 인사 전해. 곧 간다고.
살아있어 이 개놈의 자식아.
엠비라 이 개새리야.
아, 할아버지 안 돼.
야라 이 썩을 놈. 야,
아니, 승철이가 할아버지를
이 개새끼
어이구 야야.
패네.
할매한테 보내버리 고려장.
아이고 야야.
<laughs> 어이 씨발년.
얘라 이 썩을 놈 이거 야야.
야, 할아버지.
할매한테 미리 인사하쇼.
얘라 이놈 이거
뭐야, 할아버지 이기는데?
인연이 어, 어이
상놈 새끼 이거 이런 야 이놈아
할아버지 괜찮.
대가리 어이
야 이놈아. 내가 임마 월남전도 참전했어 이놈아. 어이구 야야.
승철아, 너 할아버지한테도 지냐?
어이구 야야.
저기 방송 좀 꺼주세요.
어, 얘들아.
참나 이거.
간다.
얘라.
할아버지를 진짜
어우,
아이고 야야.
팬다, 이거.
아이고 야야.
그치?
아이.
얘라 이놈 이거 이놈 이거
아이고야, 그거 들어갔다. 야,
얘라 이거 아이고 야야. 썩을 놈 이거 노인을 패면은 천벌 받는 기다.
이거 들어간다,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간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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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정하게 생겼나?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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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이거 안 돼.
아이고 됐다.
못 이겨, 못 이겨. 저 기술, 기술 들어가면 끝이고요, 이거.
할아버지가 얘들아.
그 노인 공격!
아이고 야야.
노인 공격!
어,
아이고 야야.
노인 공격! 아! 아.
아이고 염병 이거 얘라 이놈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어, 들어간다.
이놈 이거
연속 펀치 저거.
야 이놈아 이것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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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노인 공격!
아이고 야야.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어이 이놈 이거 지금까지 싸워본 <laughs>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아이고 노인 공격은
너무 돌아다니는데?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아이고 야야.
노인 공격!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얘라 이놈 이거 얘라 아이고 니 누구고 아이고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아, 어, 저.
미안하다.
노인 공격!
얘라 이놈 이거 이씨 어서 내를.
그러면은 못 이겨.
아니, 할아버지 진짜.
아이고 내가 이겼다.
근데
영감님 어디로 가세요?
낚시 틀어.
북부 낚시터.
아, 예. 삼칠이 육이사.
아이 북부 낚시터.
멀쩡한데? 아이씨, 와 이래 속도가 안 나노?
야야 이거 와 이라 너.
아, 영감님 이거 차에 기름이 좀 간당간당해가지고 뭐 이대로 갈 것 같습니다.
야야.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저 중간에 주유소 없나?
주유소, 아 주유소 뭐 일단 가다 보이면 일단 한번 쓰겠습니다, 거기.
아이
어, 네, 갈 수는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갈 순 있어.
아, 예, 예, 갈 수 있어요.
어이 어 야야 와 멈출라고 하노. 야야.
아니, 내가 멈추라는 게 아니고.
<laughs> 아이고 좆됐네 이거.
<laughs> 뭐야, 잠깐만. 아니, 기름 남아있잖아. 왜 안 가지냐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야 너.
어, 잠깐만, 이거.
<laughs>
아, 저, 기사님, 기사님, 기사님!
아이고.
기사님, 기사님!
아 이거 안 되겠네. 아니 택시 불러야겠네. 아니 미안합니다 이거.
<laughs> 아이씨.
이거 영감님이랑 택시 타고 가다가 이거 지금 차에 기름이 없어서 <laughs> 차가 섰거든요.
그 뭐 말투가 공서체 같은 사람 아이가?
아 맞아요. 그거 좀 마, 좀 마탱이 간 것 같은 사람.
어, 내가 이겼어가.
어, 그 사람 맞췄어요?
어, 여기다.
어이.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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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어이.
아 방금 그 택시 도주 중이었나 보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경찰이 우리랑 헷갈렸구나. 그리고 우리랑 바꿔도 그냥 도망가 버리고.
그러니까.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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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지나간 거 아니에요, 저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맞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영화님 저거 타시죠?
어이 거리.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할아버지.
아이고 야야. 아이고 오래. 아유 다시 보니 있어.
어디까지 갈까요, 마루 마루씨.
그러면 남기사 씨 그 할아버지랑 맞짱 떠서 졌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살려줘 오십.
어, 뭐지 이거?
작은 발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
어, 느낌 오는데?
작은 발이.
지금 뭐 하나만 물어봅시다.
어, 어, 네네.
와 헐벗고 있는겨?
예?
와 헐벗고 있는겨?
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유행하는 <laughs> 스타일이라고?
제 사진 사실래요? 아버님?
어이? <laughs> 사진?
예.
뭔 사진?
제 겨드랑이 사진.
아이씨 안 사 이놈.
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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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